경매와 공매를 포함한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의 요술램프, 부동산 알라딘입니다. 돈보다 사람을 생각합니다. 라는 경영이념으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부동산 알라딘의 박만재입니다. 재개발 현장을 발로 뛰면서 여러분에게 현장 정보와 더불어 부동산 관련 법규와 정책 등을 생생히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강동구 천호동 지역의 재개발 현황을 파악하기 위해 이 지역으로 임장을 나왔습니다. 일 회차 영상에서는 천호동 지역의 전반적인 내용과 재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다섯 곳을 중심으로 소개를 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영상으로 주민들이 추진을 준비 중인 천호 오 구역, 천호 육 구역, 천호 십이 슬래시 사 구역과 천호 칠 구역을 임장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간 천호동 일대에는 십이 슬래시 사 구역, 육 구역, 오 구역이 재개발을 추진하기 위해 개별 구역으로 진행을 해오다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강동구청에 통합모아타운으로 추진하겠다는 동의서가 접수되어 강동구청에서 천호동 십이 슬래시 사 구역, 오 구역, 육 구역 일원의 통합모아타운 대상지 선정 자치구 공모 접수에 따른 안내문을 이십사 년 팔월 십구일자로 공지한 상태입니다. 이 지역들은 생각보다 신축 빌라들이 많으며 특히 오 구역은 현장을 임장해보면 전체적으로 신축 빌라가 많아 오 구역 중 오 다시 일 구역이라고 공지한 일부 지역은 제외하고 현실적으로 단독으로는 재개발은 힘들어 보입니다. 물론 추진을 할 수는 있으나 사업성이나 효율성 측면에서 허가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당초 구역마다 조금씩 특색이 있었습니다. 천호 오 구역은 노후도가 사실 단독으로 재개발을 추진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상태이고 단독으로 모아타운으로는 추진이 가능한 정도인데 이마저도 노후도와 경제성 등으로 단독으로 추진할 수 있는 여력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 구역을 나누어 오 다시 일 구역과 오 다시 이 구역으로 구분하여 보았습니다. 오 다시 일 구역은 약 이만 제곱미터로 노후도는 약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세대수는 약 이백구십 세대로 파악됩니다. 북쪽 방향의 오 다시 이 구역은 면적은 이만 제곱미터로 노후도는 사십팔 퍼센트이고 현실적으로 재개발을 추진하기에는 어렵다고 판단이 됩니다. 천호 육 구역입니다. 육 구역 전체를 봤을 때 면적은 약 만 이천 평입니다. 전체적인 노후도는 일부 신축 빌라가 있으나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면적이나 전반적인 접근성 등을 고려할 시 육 구역 전체를 통합하여 한 개 구역으로 개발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생각입니다. 전체 조합원이 약 삼백 명 수준으로 예상 건립 세대가 약 천 세대 이상 나온다고 가정하면 비례율로 따지고 보면 약 백사십 퍼센트로 상당한 사업성이 우수한 구역입니다.
구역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단독주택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고 현 상태에서 건축 제한이 있다면 단독으로 재개발을 추진하는 것이 나아 보입니다. 강동구청에 접수된 통합모아타운은 육 다시 일 구역으로 나누어서 신청을 하였습니다. 육 다시 일 구역은 육 구역 중에 노후도가 가장 높은 구역입니다. 십이 슬래시 사 구역도 이십삼 년 초부터부터 모아타운을 추진을 준비했습니다. 대로변을 포함하여 추진하려고 했으나 토지 등 소유자의 반대가 심하여 구역계를 조정한 상태입니다. 대략적인 면적은 약 삼천여 평이며 면적이 작아 소규모 재개발로 추진해야 하나 선호가 되지 않는 추세입니다. 세 개 구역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모아타운은 각 구역별로 다 추진이 가능해 보입니다. 팔월 십구일 구청에서 공지한 통합 모아타운 구역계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현재 통합추진위에서 동의서를 징구 중이며 육 구역의 주민의 선택 여부에 따라 사업 방향은 변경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통합 모아타운을 추진하기 위해 구청에 접수된 구역계입니다. 네 개 구역으로 나누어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당초 육 구역이 이번 통합 모아타운 재개발 구역에서는 대부분 제척되어 있습니다. 현재 통합추진위의 추진에 대해 육 구역 추진위는 전반적으로 부정적인 의견이 많이 있고 이미 통합 모아타운 측에서 먼저 정비구역 지정 신청을 요청해 중첩지역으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천호 육 구역은 삼백 명 미만의 조합원으로 천 세대 정도가 가능하고 사업성도 우수한 지역입니다. 단독 사업 입안을 위해서는 육 다시 일 구역에 대한 오십 퍼센트 동의서 징구와 추가로 통합 모아타운으로 제출한 동의서 철회 요청서도 징구해야 단독 입안이 가능합니다. 육 구역 주민의 입장에서는 오 구역 내 신축 빌라가 대거 조합원으로 편입되면 육 구역은 오 구역을 위한 비례율을 보완해주고 사업성도 동시에 떨어지는 입장으로 추진위에서 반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육 구역이 대부분 제척되어 있어 제척된 육 구역의 조합원은 추후 재개발을 추진하는데 상당한 제한이 예상이 됩니다. 통합모아타운 추진위원회는 모아타운 추진을 시작하면서부터 육 구역과 같이 하면 더 좋은 사업장이 될 수 있다 라고 주장하고 요청하였으나 육 구역은 신속통합계획으로 추진을 할 것이라며 이견이 있었고 이제 와서 육 구역 단독 모아타운을 추진한다며 반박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어 어떻게 사업 방향과 구역계가 정해질지 추후 진행사항을 잘 지켜보고 의사결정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장소인 한강변과 가까운 천호 칠 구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천호 칠 구역입니다. 천호동 삼백삼십팔 일대인 가칭 천호뉴타운 칠 구역은 신속통합계획, 공공재개발로 재추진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천호뉴타운 내 한강변에 위치한 구역으로 현재는 해제된 지역입니다. 그 중에서도 천호동 삼백삼십팔 번지 일대로 강동구 추천으로 신속통합계획에 신청했지만 선정되지 않았으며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묶여있는 지역입니다.
당시 신속통합계획에 떨어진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노후도입니다. 당시 재개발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삼분의 이 이상의 노후도가 확보되어야 했습니다. 현재 노후도는 약 육십 퍼센트입니다. 신속통합기획을 공모했을 당시에는 더 낮았고 노후도 요건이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천호동 삼백삼십팔 번지 일대는 천호재정비촉진지구로 노후도 오십 퍼센트만 충족해도 사업이 진행은 가능한 상태이나 노후도를 충족하지 못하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면적은 만 이천여 평이며 지도에서 표시된 신축 부분을 재척하는 것도 좋은 방안입니다. 이상으로 이 회에 걸친 천호동 지역의 임장을 마치겠습니다. 부동산 알라딘에서는 재개발 투자 분석을 통해 서울 지역의 핵심권역에서 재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 입지가 우수한 지역, 사업성이 뛰어난 지역을 선별해 재개발 진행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후 투자 가치가 있는 부동산 매물을 추천해드리고 있으며 서울 전 지역의 경매 컨설팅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